거상을 하시는 많은 유저분들이 정말 그 편의성 패치를 특히나 많이 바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동영상에서는 한 가지 좀 언급을 하려고 하는 게, 이 인벤토리 칸을 좀 늘리는 패치를 AK에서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좀 한마디 해보고자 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제 앞으로 레벨이 계속 확장이 되고 늘어나게 되면은 그만큼 아이템을 이제 구하는 종류도 늘어나게 될 거고, 그래서 현재도 지금 아이템 종류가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이 천주머니나 가죽주머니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다 뚫었음에도 불구하고 보관할 게 이 칸이 모자르다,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, 분명히. 그래서 적어도 이 주머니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각 용병이 가질 수 있는, 캐릭터가 가질 수 있는 인벤토리의 칸을 10칸에서 12칸, 2칸을 더 늘리는 이 작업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칸이 여기 있는 게 2칸씩만 늘어나도 여기 있는 12명의 이 인벤토리 칸도 같이 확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说过，在修炼时不 要跟我说 话。
그렇게 되면은 사냥을 하면서 쌓이는 어떤 아이템의 정리라든지 이런 것도 더 수월하게 될 것 같고, 아이템을 좀 더 효율적으로 몰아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도 좋은 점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사실 뭐 주머니의 역할은 다른 RPG도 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와우 게임 같은 경우에는 가방을 획득해가지고 그 가방에 어떤 보관 칸을 점점 확보해가는 그런 방식의 구조 게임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뭐 다른 RPG랑 좀 비교하면 그렇겠지만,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인벤토리 칸을 늘린다 그래가지고 싫어하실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근데 이제 이러한 어떤 의견 수렴을 받는 사이트의 게시판이, 나도 기획자 게시판이 있기는 한데, 문제는 그것도 역시 상담, 소통 창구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부실하죠. 네, 그래가지고 참 게임사가 참 이 유저와의 어떤 소통이 너무나도 안 되고 있는 현실인 게 지금 현 실태인데, 좀 적극적으로 의견을 좀 많이 수렴을 받아서 좀 편의성 패치 같은 거를 좀 더 많이 해주면 좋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뭐 다른 유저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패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인벤토리 확장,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유저가 요구할 수 있는 당연한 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거상하면서 사냥 한번 길게 하게 되면은 뭐 아이템 여기 10칸 차는 거 이거 순식간이거든요. 더군다나 상자깡 또 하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상자 같은 컨텐츠를 실제로 열거나 그러게 되면 템이 엄청나게 쌓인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인벤토리 정리하기가 정말 이게 힘들어요. 막 칸이 막 쌓이고 뭐 나중에는 템이 막 넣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막 불편하고, 주머니가 있다 그래도 이 주머니 칸을 아마 분명히 금방 다 쓸 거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뭐 두 가지 메타죠. 여기에 주머니를 하나 더 추가해서 이만큼의 뭐 한 그룹을 더 확장을 한다든지, 아니면 여기 있는 이 인벤토리를 좀 기본 칸을 두 개를 더 늘려주면서 좀 편의성 제공 패치를 좀 더 하나하나씩 해가는 방향으로 하든지, 기왕이면 둘 다 해줬으면 좋겠다.
休息一下。
<laughs> 네, 그래서 좀 많은 유저분들이 이 인벤토리 패치라든지 이런 거를 좀 많이 공론화해서 좀 뭔가 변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